턱 당기고.
오.
발 올리고. 발 올리고.
뭐라고? 요.
스톱! 떨어져.
호두가 안 돼.
안 돼. 알았지? 볼면 안 돼. 볼면 안 돼. 아니, 볼면 안 된다고. 볼면 안 된다고. 볼면. 당당하게 맞으라고.
맞아.
자, 박스!
많이 봤나 보다.
손 올리고. 떨어져! 떨어져. 자. 손 내려요. 올리고. 올리고. 손 이렇게 올리고 있으라고. 때리려고 올리고 있어. 이런 것처럼 이러고 있어. 이러고. 한 자리에 있지 마. 한 자리. 한 자리. 한 자리에 그냥 피 쫓고 있잖아. 피 쫓고 있잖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맞춰서 숨 쉬어. 시작. 후, 다시 크게 손 내리고, 손 내리고. 자, 크게 시작. 후, 다시. 후, 다시. 후, 다시. 후. 손 바로 올려. 후, 바로 있어.
아예.
후, 지속적으로 계속, 지속적으로. 기다리지 말고.
아니 이 글을 쓸 때 이러고 있는 야, 그 카트라이더 그거 같아.
그러니까 편하게 놔둬.
배지 배지.
손 이렇게 들어가야 돼. 딱 두 번. 후, 다시. 후. 자, 오케이. 오케이. 자, 박스. 시작. 마스크 올려. 마스크 올리라고. 시작. 손 올리라고 했어. 손 올리라고 했어. 손 올리고. 손 올리고. 가드 올리고. 그렇지. 가드 올리고. 그렇지. 가드 올리고. 그렇지. 그렇지. 가드 올리고.
너희들 복싱 잘해주고 싶지?
네.
네. 너희들은 관장님 말처럼 가드가 제일 중요한 거야. 가드가.
기다리면 맞는다. 기다리면. 가드 올리고. 맞아도 당당하게 맞아.
가드가 있으면 맞아도 안 아파.
맞아도 보고 맞아야지.
아이.
자, 가드 올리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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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계속.
오.
제자리 있지 말고, 제자리 있지 말고, 가드 올리고. 맞싸움 아니야. 공정한 스포츠야. 먼저 들어간 사람이 때릴 수 있어. 자, 떨어져!
스톱!
아무거나 다 나오고 그네만 돌아오네.
다시.
한번 올라오네.
할 수 있냐? 기다리고 있다고. 기다리고 있다고. 기다리고 있다고. 자, 준비. 자, 박스!
다 나오면 어차피 이제 꾸준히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살 다 빼고 먹으면서 운동.
가드 올리고 계속!
아, 이거
내 입에서 브레이크 나올 때까지 계속한다. 자, 가드 올리고. 오케이, 떨어져. 자, 카메라 감독 시작. 후, 크게. 후, 후, 다시, 후, 다시, 후, 다시, 후, 다시, 후. 안 어디 또 찍어 있다. 들어봐. 후, 다시, 후, 다시, 후, 다시, 후, 다시, 후. 지우야, 그래갖고 터지겠냐? 540도 돌을 타야지. 그래야 터지지. 둘 다 한 자리에 있지 말고, 둘 다 한 자리에 있지 말고, 붙게 되면은 둘 다 지금 이러고 있다고.
그러니까 이제 맞으면서 해야 돼요.
이러고 있다고. 근데 이건 스파링이 아니라고. 너희들 공부를 해서 하려고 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지금 레슨을 받기 전에 모습하고 나중에 레슨을 받은 후하고 완전히 달라진다고.
옛날에 제가 쳤을 때는 관장님이 근육 터졌어요.
알았지? 그래서 체육관에 왔을 때는 조용히 하고 계속 연습에 집중하는 거예요.
트레이닝 할 때.
아무 실력도 안 되는데 뭐 빼고 쳐봤자 뭔 소용이냐.
때리는 건 누구나 잘하잖아요. 기술 만들면.
장난만 치는 거지. 자, 준비 1분만 더 한다.
맞는 거는
자, 박스!
그 만약에 맞고 이제 아예 이제 손이 안 올라와 버리면 힘들잖아. 그럴 때 이제 맞는 거는
가드! 그렇지. 끝까지 보고!
그러니까 토하면서 막
그렇지. 턱 당기고.
네.
먼저 들어와야지.
맞는 것도 진짜 잘 때리는 것 같아가지고.
다시 먼저 들어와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나마 여기서 제일 잘 되는 게
가드 올리고. 가드 올리고.
용인이 이제 깊숙하게 해버리니까 얘가
자, 가드 올리고.
깊숙하게 하니까 그걸로
그렇지.
리드가 있고.
자, 턱 당기고.
형 몇 시 오셨어요?
보통 한 7시 반쯤.
좋아, 좋아.
아, 위에 계시죠?
어, 위.
자, 가드 올리고. 됐어. 그만. 자, 일로 와. 자, 터치 글러브.
와, 이거 지켜보는 게 너무 재밌네.
그렇지. 기다려.